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이호전입니다. 이세계어디가요? 오늘 오늘은 퐁퐁플라워 장애물 걷기 두 번째 시간을 할 건데 오늘 여기 여기를 하고 마치, 마칠 건데요. 자, 밑에
밑에 상어가 있어서 조심해요.
네 맞아요. 근데 그때
아니, 내 거가 더 야, 난 아니 아니다.
그때 말했잖아요. 여기 절대 떨어지지 않는데 그때 제가 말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. 여기는
아!
통나무죠.
어, 여기 금손잡이가 있습니다.
우와, 금.
뭐야?
아이, 누가 무슨 누가.
하나.
아,
아직 승현이가 아직 안 왔죠.
여러분들 이번에는 가장 어려운 거였는데,
어, 근데 진짜 어려워요.
맞아요. 너무 어렵습니다. 너무 많아서 찾지도 못해요, 진짜. 뭐 이거 뭡니까? 이거 최종 뭔가
맞아. 꽃게 산장이다.
와!
여기를 건너갈 거다. 근데 이거 엄마 힘들어서 못하겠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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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게
어, 힘들어.
어, 저기 아직 어 아직 아직 승현이가 아직 안 왔죠. 괜찮아, 괜찮아. 떨어져도 다음에 또 상어하면 되잖아. 저 승현아, 여기 아, 앞으로.
던지기 될 것 같아.
빨리 가자. 아, 됐고, 아, 안 돼! 아, 아, 됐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퐁퐁플라워 장애물 걷기 이 탄을 해봤고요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바이바이.
바이바이.